형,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. 근데 나 진짜 우리 형 죽어서 좋아. 아니 근데 자살 말고 사고로 죽었으면 더 좋았을걸. 어, 왜 그럼 나 보험금 받잖아. 근데 형, 나는 왜 아직까지 우리 형이 자살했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어. 형 알죠? 아, 나 술 안 취했어. 형이 두 잔 준 게 단데. 왜? 무서워? 내가 취할까 봐? 아, 내가 우리 형처럼 진상 깔까 봐? 아니면 뭐, 네 그 검은 속내가 다 보일까 봐? 어? 형, 우리 형 지금 여기 있어. 우리 그동안 있었던 얘기 다 해볼까? 그 비 오는 날, 그게 뭐야? 아, 나 이제 알겠다. 너 형이랑 뭐 있었지? 어? 아니 말해봐. 형이랑 뭐 있었냐고. 씨발놈아. 야, 우리 형은! 너가 살인자로 몰리면서도 끝까지 그 진술하면서도 네 얘기 한마디도 안 했어. 나한테 죽을 때까지 한마디도 안 했다고. 그 비밀 쪽지? 거기에도 네 이름 한마디도 안 썼어. 아씨. 야, 너 우리 형 죽어서 너무 좋지? 빨리 말해봐. 너무 좋지? 아, 진짜 좆같은 새끼. 꼴의 인간이라고 미안해하기도 하고 조용히 감추면서, 어? 적당히 비위도 맞춰주고 적당히 웃어주면서 그렇게 하면은 뭐 씨발 다 숨겨줄 줄 알았어? 그래. 그게 네가 사는 방식이니까, 그치?